유튜브나 네이버에 정말 많은 두부조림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물없이 졸여서 먹는 두부조림 만들어 볼게요. 물없이 두부조림을 만들게 되면 두부가 정말 정말 쫀득하고 쫄깃해서 부서지지 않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킴_과장입니다. 오늘은 두부와 대패목살로 맛있는 두부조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두부의 수분을 좀 빼주도록 할게요. 수분은 페이퍼 타월로 이용해서 제거해주시면 돼요. 페이퍼 타월로 잠깐만 놔둬도 수분이 많아서 페이퍼 타월이 금방 젖어요. 두부 300g 사이즈인데요. 6등분으로 썰어주면 딱 좋더라고요. 접시에다가 페이퍼 타월을 깔아주고 썰어둔 두부를 올려주세요. 다시 한번 페이퍼 타월로 수분을 닦아주세요. 이게 좀 귀찮은 부분이긴 한데요. 두부에 수분이 많이 빠져야 식감이 진짜 좋아져요. 두부 자체에 간이 조금 되어 있어야 좀 더 맛있는 두부조림을 먹을 수 있어요. 소금을 뿌려서 간을 배게 해주세요. 두부를 뒤집어서 한 번 더 소금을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 양념장 만드는 동안에 두부는 잠깐만 놔둘게요. 양념장의 포인트는 대파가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대파가 양념장의 수분의 역할을 해줄 거예요. 양파도 넣어보고 버섯도 넣어봤지만 수분이 많은 채소가 들어가게 되면 질퍽질퍽해서 맛이 없더라고요. 양념장에 들어갈 대파 흰 부분을 잘게 썰어주세요. 간장을 넣어줄 건데요. 진간장, 양조간장 둘 다 괜찮아요. 간장 3스푼을 넣어주세요. 미림 3스푼을 넣어주세요. 감칠맛을 더해줄 액젓 반 스푼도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1스푼도 넣어주세요. 많이 아실 텐데 다진 생강을 조림에 넣어주면 향도 잡아주고 맛을 한 단계 위로 올려줘요. 다진 생강 반 스푼 넣어주세요. 썰어둔 대파를 넣어주세요. 설탕 한 스푼 넣고 한번 잘 섞어주세요. 보통 두부조림에는 고춧가루를 넣어서 양념장을 만드는데요. 저는 물없이 두부조림을 만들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넣게 되면 양념이 금방 쫄아들어서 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춧가루 대신 고추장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대파 수분이 빠지면서 양념이 점점 촉촉해집니다.
팬이 달궈지면 식용유를 넣어주세요. 대패 목살을 넣어주세요. 대패 목살 대신 대패 삼겹살이나 우삼겹을 사용하시면 식용유를 두르지 마시고 구워주세요. 대패 삼겹살이나 우삼겹은 워낙 기름이 많아서 식용유까지 두르게 되면 기름이 너무 많아 두부조림이 느끼할 수 있어요. 고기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세요. 고기가 다 구워지면 잠시 빼주세요. 준비해둔 두부를 구워주세요. 원래 옛날 중국 음식은 전부 라드유, 그러니까 돼지기름으로 볶아서 고소함이 훨씬 풍부하잖아요. 이 방법도 같은 방법입니다. 기름에 돼지의 맛있는 감칠맛이 녹아있거든요. 거기에 두부를 굽게 되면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는 두부조림을 만들 수 있어요. 앞뒤로 브라운 컬러가 나올 때까지 구워주세요. 불세기를 약불로 낮추고 양념장을 넣어주세요. 준비해둔 양념장에 한 스푼 정도만 빼고 다 넣어주세요. 양념장에 설탕도 들어가고 고추장도 들어가서 센 불로 졸이게 되면 금방 탈 수가 있어요. 약불로 천천히 졸여주세요. 양념이 정말 조금 남을 때까지 졸아들면 두부를 빼주세요. 남아있는 양념에 고기를 다시 넣고 아까 남겨놨던 양념장 한 스푼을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세요. 두부 위에 고기를 올리고 마무리로 들기름을 뿌려주세요. 구울 때 들기름을 넣고 굽게 되면 향도 날아가고 건강에도 좋지 않아서 마지막에 뿌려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쪽파 송송 썰어서 뿌려주면 씹을수록 맛있는 두부조림 완성입니다.
물이 안 들어가서 두부 자체에 양념간이 쏙쏙 들어가요. 그리고 보통 두부조림을 만들면 부서지기 쉬운데 수분을 많이 빼서 만들어서 두부 자체에 쫀쫀함이 있어요. 두부만 먹어도 너무 맛있는데 고기까지 같이 먹으면 그냥 일품 요리입니다. 고기 없이 두부조림만 만들어서 드시고 싶으시면 양념장에 미원이나 다시다 또는 굴소스 반 스푼 정도만 더 넣어서 만들어보세요. 그것 또한 너무 맛있어요. 씹을수록 맛있는 두부조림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킴과장이었습니다.